감사하라. 모든 상황 속에서 절대 감사, 감사하라. 전능하신 하나님 함께 하시니 감사하고 또 감사해.
1교구의 권영수 권사입니다. 마음에 상처를 받은 것을 치유받은 것을 감사해서 지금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게 구원을 보이라는 말씀처럼 저는 구원시켜 준 것이 너무나 감사하였고 또 지역장으로 이렇게 직분받아 일할 수 있게 해주신 것도 감사하여서 열심히 일했습니다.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 일을 하다 보니까 마음의 상처를 또 너무나 많이 받았어요. 그 상처를 치유할 길은 없었지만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철야 때 와서 빈자리에 앉아서 기도를 하나님 앞에 눈물의 기도를 통곡의 기도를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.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저의 등 뒤에서 저를 감싸 안아주시며 따뜻함을 느끼면서 또 제 입을 통하여서 내가 너를 안다 이 말씀을 하실 때 저희 응어리졌던 마음에 완전히 뚫리면서 시원함을 맛봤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일을 만나든지 늘 감사하는 생활을 하고 있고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에게 건강을 주셔서 지금도 열심히 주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. 항상 기뻐하라, 쉬지 말고 기도하라. 범사에 감사하는 그 말씀대로 우리 늘 범사에 감사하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하라, 감사하라. 기적이 일어나리라. 아멘. 우리 하나님을 기대하십시다.